최근 한국 연예계에서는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두 가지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며 큰 화제가 되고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영탁의 갑작스러운 경찰 소환 사건과 떠오르는 신예 가수 전유진의 집에서 벌어진 감동적인 깜짝 방문 이야기다. 이 두 사건은 각각의 맥락에서 대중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며 연예계 전체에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이번에 이 두 사건의 전말과 그 여파를 자세히 살펴보고 대중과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앞으로 이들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예측해보자. 먼저 영탁의 경찰 소환 사건은 그를 오랫동안 응원해온 팬들에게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다. 평소 따뜻한 목소리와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영탁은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가도를 달려왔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가 의도적으로 범죄에 연루되었거나 불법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이 아닌 최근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발언이 문제의 중심에 섰다. 영탁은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과거와 개인적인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지만 그 발언 중 일부가 특정 단체를 겨냥한 것처럼 해석되며 논란이 일었다. 이 발언은 사실과 다르거나 과장된 정보로 받아들여졌고, 이에 해당 단체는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그를 고소하기에 이르렀다. 영탁은 경찰 조사를 받으며 자신의 발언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에 대해 깊은 사과의 뜻을 전했다. 그는 저는 방송에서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을 공유하려 했을 뿐 특정 단체나 인물을 비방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라고 해명하며 제 발언이 잘못 전달되어 불쾌감을 드렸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사건의 파장은 그의 해명만으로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일부 팬들은 그의 발언이 신중하지 못했다고 비판했으며 그의 평소 이미지와 상반된 논란에 실망감을 드러냈다. 반면 많은 팬들은 그가 진심으로 사과한 만큼 이번 논란이 그의 경력에 심각한 타격을 주지 않기를 바란다고 응원하고 있다. 이 사건은 방송에서의 발언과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또한 법적 논란이 대중의 시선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연예인으로서 공적인 자리에서의 발언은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함을 보여준다. 현재 영탁은 대중과 팬들에게 다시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사건이 원만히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차분히 상황을 마무리하려 하고 있다. 반면 전유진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결을 가지고 있다. 최근 그녀의 집에서 벌어진 깜짝 방문 사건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전유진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가족들과 평범한 저녁 식사를 즐기던 중 예상치 못한 손님이 그녀의 집을 방문하며 특별한 순간이 시작되었다. 그 손님은 바로 전유진이 어린 시절부터 존경해온 롤모델이자 선배 가수 아이유였다. 아이유는 전유진의 음악적 성장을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해 직접 그녀의 집을 찾았다. 아이유는 전유진의 노래와 무대를 보며 그녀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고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르는지 느낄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지금처럼 진솔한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성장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에 전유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아이유 선배님의 음악은 제가 가수가 되고 싶다고 결심하게 만든 가장 큰 이유였다고 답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두 사람은 음악과 삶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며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전유진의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전유진이 아이유와 만나다니 정말 꿈만 같다. 이 두 사람의 음악적 교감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기대된다는 글들이 이어졌으며 많은 팬들이 이들의 협업 가능성에 대해 희망을 품었다. 이 만남은 단순히 선후배 간의 관계를 넘어 음악적 열정과 진심이 연결되는 순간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전유진 역시 최근 또 다른 돌발 상황으로 주목을 받았다. 인기 프로그램 더 트로트쇼에 출연한 그녀는 무대 도중 갑작스럽게 노래를 중단하며 걱정스러운 모습을 보였다. 공연 중 그녀는 표정이 굳어지며 목소리가 끊겼고 이에 진행자와 스태프들이 급히 무대에 올라 그녀의 상태를 확인했다. 이후 방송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고 그녀는 무대 뒤로 퇴장했다. 이 상황은 방송을 지켜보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방송국 측은 그녀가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상태임을 밝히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전유진은 이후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에게 걱정을 끼쳐 정말 죄송하다. 앞으로 건강을 더 잘 관리해 무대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전했다. 팬들은 그녀를 응원하며 전유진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왔다. 이제는 건강이 최우선이니 꼭 회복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두 사건은 연예계에서 대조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영탁은 논란의 중심에서 자신의 잘못과 대중의 실망을 직면하며 더 신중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전유진은 예상치 못한 순간 속에서도 자신의 진정성과 열정을 잃지 않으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했다. 두 사람 모두 앞으로의 행보에 따라 대중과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기회를 얻을 것이다. 결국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건 그 이상이다.
연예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얼마나 진정성과 책임감이 중요한지 보여주며 동시에 대중과의 소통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깨닫게 한다. 어려움을 딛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다.